안녕하세요. 악기백서의 미니쌤입니다. 오늘은 생일축하합니다 라는 곡을 칼림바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먼저 예비박자를 하나, 둘, 셋. 세 번째에서 우리가 5, 5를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마디 넘어갔을 때 라라고 하는 부분에 6과 1이 있어요. 그런데 숫자의 크기가 다르죠? 6이 주가 되는 멜로디고요. 1이라고 하는 거는 멜로디를 도와주기 위한 화음으로 아주 살짝만 튕겨주면 됩니다. 그런데 1은 이 칼림바 중에 가장 저음을 맡고 있기 때문에 살짝만 튕겨도 소리가 멜로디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살짝. 동시에 같은 세기로 튕긴다면 어느 게 멜로디가 되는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1번은 살짝만 해서 멜로디를 살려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마찬가지로 7과 2도 2는 작게, 7이 멜로디니까 조금 더 크게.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4와 6. 이거는 왼손 자리에 다 나와 있죠? 그런데 아직 우리는 4와 6을 동시에 튕길 수는 있어도 음의 세기를 조절하는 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동시에 고루 음이 나오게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튕기지 말고요. 살짝 손톱 사이로 4와 6 가운데다가 대면서 살짝 내리면 됩니다. 연주해 볼게요. 하나, 둘. 자, 그 밑에 줄로 내려가 볼게요. 밑에 줄 옥타브 5, 3, 1이 멜로디가 되고요. 1이라고 하는 베이스 음을 하나만 더 깔아줄 겁니다. 연주해 볼까요? 하나, 둘. 오, 그 다음에 글리산도가 나왔어요. 근데 글리산도가 보통 한 손으로 연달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오른손 튕기고 그 다음에 왼손을 이어줘야 돼요. 하지만 튕겼을 때 소리는 마치 한 손가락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자, 그래서 이거를 연습하실 때는요, 1을 튕기려고 할 때 왼손에 엄지를 떼고 있다가 이렇게 가지 마시고요. 1을 튕기려고 할 때 이미 왼손가락도 4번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붙인 상태에서. 들었을 때는 마치 한 손가락으로 세 개의 음을 연달아 치는 것처럼. 네. 자, 그러면 우리 5마디부터 한번 해볼게요. 준비. 제일 마지막 마디는 왼손은 옥타브 도, 그리고 오른손이 1번과 3번 건반을 동시에 튕기라고 나왔어요. 그쵸? 하지만 여기서 멜로디는 왼손의 옥타브 도이기 때문에 오른손은 좀 약하게 가면 됩니다.